오바마 대통령은 정치는 다른 날에도 할 수 있다면서 오늘은 기도와 추모의 날이라고 말했는데요. 아무 이유 없이 희생된 많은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애도의 마음을 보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북한 하면 어떤 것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굶주린 주민들, 김일성으로부터 시작돼 김정은까지 이어진 3대 세습 독재 등 많은 것이 떠오르실 텐데요. 어제 뉴욕에서는 북한 인권의 실상을 고발하는 영화제가 열렸습니다. 금홍기 기자입니다.
어제 저녁 뉴욕의 한 교회에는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북한인권국제영화제 조직위원회 주최로 열린 뉴욕 북한인권국제영화제에는 북한의 충격적인 실상을 보기 위한 관객들로 자리를 꽉 메웠습니다. 굶주림에 미쳐 아들을 잡아먹는 어머니의 실화를 담은 탈북자 감독 출신 김규민 감독의 겨울나비가 상영되고, 이어 이시마루 지로 감독의 North Korea VJ가 상영됩니다. 영화를 보고 나온 관객들은 북한의 참담한 현실을 보고 분통을 터뜨립니다.
저희 돌아가신 아버님이 황해도 출신이세요. 그래갖고 뭐 그런 얘기는 전에부터 많이 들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실상 와서 저거 보니까 너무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뭐 그렇네요. 한마디로 말해서.
이런 영화를 실제로 보고요. 그 그림으로 보니까 아주 충격이 많았고 제가 정말 몰랐던 게 많은 것 같아요.
이번 영화제를 준비한 북한인권국제영화제 공동조직위원장 이장호 감독은 영화제를 준비하면서 북한의 참혹한 실상을 알리는 게 제일 시급한 문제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북한의 몰래 카메라로 북한 기자가 직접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카메라를 숨겼죠. 왜냐하면 그 현장을 찍어서는 안 될 많은 모습들이 나오는데 그 모습을 보면 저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영화를 보는 모든 분들이 아마 가슴을 치고 아마 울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영화제에는 북한의 실상을 알기 위해 온 타민족 관객들과 청소년들을 위한 영어 자막이 준비되어 있지 않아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KBN NEWS 금홍기입니다.